도함수의 정의를 쓰고 기하학적인 의미를 서술하시오.
안 켜졌어요.
응, 안 켜졌어. 자, 켜지면 자, 적어봅니다. 했던 거니까. 도함수 f prime x는, 자, x는 a가 거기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f prime a야. 그 다음에 x가 b일 때 f prime b야. 그러면 x값 하나에 대응하는 미분계수가 하나씩 대응되잖아. 그럼 걔네들도 결국 뭐가 돼? 함수 관계가 성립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도함수 x값 하나에 y 그 거 x값이 a일 때 그 하나마다 거기에 대응하는 미분계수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걔네들을 함수로 끌어가지고 온 게 도함수고, 그래서 f prime x는 이렇게 가네. x가 a로 갈 때 해도 되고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와 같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그 델타 x분의 델타 y는 우리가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으면 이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는 우리가 미분계수라고도 하지만 얘를 어떤 함수의 순간 변화율이다라고 하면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도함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x값에서의 함수의 순간 변화율을 우리가 도함수다라고 하고 표현하는 방법이 f prime x 또는 y prime dx분의 dy, dx분의 dfx. 그러면 이거는 이제 나중에 헷갈릴까 싶어서 한 번만 더 얘기하는데 얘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예요. 에프엑스를 dx, x에 대해서 미분한다. 그래서 이 미지수하고 이 문자하고 서로 같게 만들었을 때 도함수가 만들어지고 표현할 건데 이제 얘네들의 표현한 도함수 표현하는 방법들을 조금 눈에 익혀 놓습니다. 자, 사 번은 아직 몫의 미분법을 안 배웠기 때문에 도함수의 정의를 가지고 이 분수함수의 미분계수를 찾을 거야. 자, 그러면 미분계수 찾기 전에 우리가 뭐 해주면 돼? 도함수 찾으면 그 도함수 x값에 a를 대응시켜준 게 바로 x는 a에서 미분계수란 얘기거든. 그러면 도함수를 먼저 찾으려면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x 더하기 x 더하기 h 마이너스 에프엑스고 h분의 x 플러스 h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은 h분의, 자, 통분하면 어, x 플러스 h x 더하기 이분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니까 이 마이너스 h로. 자, 정리하면 여기 하나씩 더 써줘. 아, 계산 자꾸 틀려서 어쩌냐, 미안해서. 여기 하나만 넣어줘야 될 것 같아. 미안해. 근데 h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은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뭘로? 일로 도함수가 만들어지고 f prime 일의 값이기 때문에 대입만 하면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바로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와 같다. 자꾸 틀려서 안 돼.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마찬가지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h가 영으로 가면 결국은 영분의 영꼴이 돼버려. 그래서 영분의 영꼴을 극, 즉 도함수를 그 결국은 극한의 개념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근데 여기가 h가 영으로 가면 분모도 영으로 가고 분자도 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유리화 시켜주는 게 맞지. 그래서 유리화 시키면 분의 h 그리고 약분 약분 그리고 h가 영으로 갔기 때문에 결국은 이 루트 x 플러스 이분의 일. 그러면 도함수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함수에 대응시킬 게 x가 일일 때니까 x에다가 일 대입. 그러면 이 루트 삼분의 일 하고 도함 미분계수 정리. 뭐 유리화 시켜도 되고 유리화 안 시켜도 되고 그냥 일단 우리가 하는 데까지 미분 그 도함수의 정의만 이용해서 미분계수 찾는 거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면 이제 우리 이거 했던 거 이것도 수투에서 이거 넘어갈까?
자, 오 번입니다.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미분 가능하면 뭐가 성립한다? 연속이라는 거 생각하고 에프 일의 값이 삼이고 에프 일의 값이 이인데, 자, 에프 일이 이란 얘기는 지금 문제 자체가 모양이 x가 a로 갈 때니까 이걸 가져다 쓰기 위해서 우리가 뭘 찾는 거랑 똑같으냐면 결국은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을 찾는 거하고도 결국은 서로 같아져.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얘를 갖다 쓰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만들어 보면 x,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자, 극한값이 그겁니다. x가 a로 가깝 갈 때, x가 a는 아니고 x가 a에 가깝게 갈 때, 한없이 가까워질 때의 값이기 때문에 얘를 정리시키면 x가 일로 갈 때 하나 하고, 그럼 얘가 결국은 누구로 바뀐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분의 일 꼴이 되는 거지. 그리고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일로 꼴 바뀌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고 에프 일 분의 일이고 얘는 얼마가 되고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해서 이분의 얼마? 삼하고 극한값이 정리돼. 자, 그래서 극한값을 함수값도 이용하고 또 하나는 미분계수도 이용해서 이 극한값을 찾는 문제. 자, 이 번입니다. 자, 어디를 기준으로 할 거냐면, 자, 얘를 기준으로 할 거야. 누구? 엑스 마이너스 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로 가니까 x가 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의 꼴이 되게 만들 거야. 의도하는 거는. 근데 여기서 지금 가로 안에 있는 식이 x제곱이야. 그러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어디냐면 가로 밖에 있는 식은 변형이 가능해. 근데 에프엑스 뒤에 가로 쪽 안에, 가로 안에 들어있는 식은 우리가 변형할 수 없기 때문에 얘를 보고 이제 식을 만들 건데, 먼저 마이너스로 묶어서 에프엑스 제곱, 이미 에프일의 값은 나왔습니다. 얼마라고? 삼이라고. 왜 이걸 이렇게 썼대? 자, 이렇게 놓고 출발을 할 거야. 그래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분모에다가 x 플러스 일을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의 꼴로 바꿔줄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일의 꼴로 바꿔주고 뺀 만큼 우리가 뭐 해주면 돼? 더 해주면 돼.
마지막에 x 플러스 일 한번 곱해주고. 자, 이 앞에 전체 앞에 지금 누가 숨어 있어야 돼? 마이너스 부호 있어야 됩니다. 잊지 마에. 이 앞에 지금 뭐가 꼭 있어야 돼? 마이너스 부호 있는 거 잊지 마시라고. 자, 그리고 뭐 해주면 돼? x 플러스 일 마지막에 곱해줘. 자, 그럼 요 앞쪽에서 지금 뭐가 하나 만들어진다? f prime 일의 값이 하나 결정이 되고, 얘네들은 약분이 가능하고 부호만 반대로 바뀌겠죠. 자, 그래서 정리시키면 x가 일로 갈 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일 하고 곱하기 x 플러스 일 하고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여기는 이제 뭘로만 바꿔주면 돼. 음. 자, 정리시키면 마이너스 f prime 일 곱하기 x가 일로 갈 때니까 이, 그 다음에 에프일의 값 삼, 그리고 극한값 사 해서 정리시키면 되지. 맞나? 아, 이, 사가 아니라 얼마? 이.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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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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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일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묶어주고 그 다음에 f prime 일의 값이 얼마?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여기 부호 플러스가 맞지 않아?
이 자리 지금 여기 전체가 뭘로 묶어졌냐면 마이너스로 묶어지는 상태잖아 지금. 그러지? 마이너스 묶어져 있고 여기 마이너스 붙여줬고 마이너스 붙여줬기 때문에 여기 결국은 여기 마이너스 묶은 자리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여기 극한값이 더하기 육에서 얼마로? 사로. 자, 육 번입니다. 네, 아이고 나 미안해 진짜. 더하기 빼기를 못해서 어쩌냐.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이니까 얼마야? 이야. 자, 육 번은 이제 분수함수에 대해서 즉 몫의 미분법입니다. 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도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 주어진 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을 유도해 보이라고 했는데, 자, 이제 몫의 미분법인데 먼저 정리시키면 양변에다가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곱할 거야. 어떻게? Y 곱하기 에프엑스는 일의 꼴로 바꿔줘. 그럼 우리가 함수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라고 하면 디엑스분의 디에프엑스 이렇게 썼고, 또는 디엑스분의 dy, 얘가 바로 y prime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 생각하고 양쪽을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그러면 자, 디엑스분의 dy, 이제 여기는 뭐에 대해서? 좌변은 곱에 대한 미분법 들어갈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 더하기 y 곱하기 디엑스분의 디에프엑스는 우변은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영. 자, 그러면 여기는 디엑스분의 dy 곱하기 에프엑스야. 자, 그리고 여기 자리는 뭘로 바뀌게 돼? Y 곱하기, 자, 이 자리는 f prime x로 바뀌지. 그리고 는 영. 자, 그러면 이 y가 지금 뭐냐면 에프엑스분의 일이야. 그래서 디엑스분의 dy 곱하기 에프엑스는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와이에프엑스인데 이 y가 지금 에프엑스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에프엑스분의 f prime x로 바뀌고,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도함수 디엑스분의 디와이가 필요해, 실은. 이게 도함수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디엑스분의 디와이는 누구분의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제곱분의 f prime x하고 서로 같다. 얘가 실제로 최종적으로 나오게 되는 마지막 도함수의 모양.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거기 때문에 양변의 분모만큼 곱해서 y 곱하기 지엑스는 에프엑스. 얘도 똑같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그러면 dx분의 dy 곱하기 gx 더하기 y 곱하기 dx분의 g, dgx는 dx분의 dfx. 그럼 얘를 바꿔 쓰면 이제 dx분의 dy 곱하기 gx 더하기, 자, y 곱하기 여기가 뭐가 돼? g prime x. 그 다음에 우변은 f prime x. 우리가 필요한 건 어느 자리? 자, 이 자리 찾기 위해서, 이거 찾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항 싹 시켜. 그러면 dx분의 dy는, 자, 이렇게 바뀌네. gx분의 f prime x 곱하기 뭘로 들어가고 gx로 바뀌고 마이너스 fx 곱하기 g prime x로 바뀌어. 자, 여기 한 번 더 이제 혹시 어떻게 된 거냐 싶어서 물어볼까 봐서 dx분의 dy 여기 적으면 이거야. gx는 f prime x 마이너스 y인데 y가 지금 뭐냐면 gx분의 fx야. 그래서 gx분의 fx 곱하기 g prime x를 곱해준 거고, 얘를 gx로 통분하니까 지금 어디가 나와? 요 과정에서 얘가 나오게 된 거지. gx로. 그리고 양변 나눠서 얘를 gx로 통분하면 gx분의 f prime x 곱하기 g 빼기 f 곱하기 g prime 이렇게 나와. 따라서 정리시킨 게 이거네. 그러면 dx분의 dy는 gx, 분모는 그대로 갑니다. 처음에 분모는 그대로 가고, 아, 여기 gx 한 번 더 나눠주니까 여기가 뭐가 되고 제곱이 되고, 자, gx의 제곱분의 f prime x 곱하기 gx 빼기 fx 곱하기 g prime x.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미분해야 돼? 자, 그냥 간단하게 보면 분모는 제곱을 해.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자 곱하기 분모 미분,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분수의 미분법, 즉 몫의 미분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에프엑스는 x의 n제곱에서 n이 정수일 때 미분을 쓰고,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는 자연수 미분이야. 그냥 이렇게 x의 세제곱 미분해라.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인데, 그럼 앞으로 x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라던가 x 세제곱분의 일 같은 경우는 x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정수꼴로 지수가 나올 건데, 그럼 얘네들도 한꺼번에 미분할 수 있지 않겠냐 라고 해서 이제 만들어낸 건데, 자, 정수일 때도 이 우리가 수투에서 했던 미분법이 그대로 증명이 되는 게, 설명이 되는 게 해보면, 자, f prime x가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일 제곱, 우리는 당연히 이제 이거는 당연하게 받아들이는데 얘가 그때는 자연수였으면 지금은 정수 쪽으로 넘어가고 있을 거야. 그래서 요 n을 마이너스 m이라고 놓고, 즉 여기서 정수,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음의 정수일 때까지 확장시켰을 때 얘기. 그러면 n을 마이너스 m이라고 놓고 요 m이 지금 뭐냐면 정수 집합에 있는 원소야. 그러면 dx분의 dx의 n제곱을 미분을 할 건데, 그럼 얘는 dx분의 dx의 n제곱에서 여기를 뭘로? 마이너스 m제곱의 형태로 바꿀 거야. 그럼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정수, 지수가 음수일 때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 x의 m제곱분의 일을 x에 대해서 미분한 것과 똑같네. 그럼 이건 뭐냐면 결국은 에프엑스분의 일을 미분해 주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뭘로 들어갔지? 여기 보면 에프엑스분의 일을 미분하면 뭘로 나오게 된다? 에프엑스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에프엑스였잖아. 그래서 여기 앞에서 했던 거 에프엑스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f prime x. 자, 요거 그대로 가지고 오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xm 제곱의 제곱분의, 자, 요 m이 뭐냐면 자연수야, 양의 정수. 그래서 m 곱하기 x의 m 마이너스 일 제곱 요렇게 나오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m 곱하기 x의 이엠 제곱분의 x의 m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얘 정리시키면 마이너스 m 하고 x에 빼니까 뭐 하는 것과 똑같아? 엠 마이너스 일에서 누구만큼 이엠만큼 빼기 때문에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이야. 따라서 요 마이너스 m이 n과 같으니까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 제곱과 같다. 그러므로 뭐가 성립해? n이 음의 정수가 오더라도 얘를 미분하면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 제곱하고 우리가 하던 대로 그대로 하면 될 거라는 거. 자연수, 지수가 자연수에서의 미분했던 방법과 똑같이 확장해서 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팔 번을 이제 전부 다 적용시킵니다. 이제 여기 육 번부터가 실제로 미적분에서 다루게 되는 도함수들이기 때문에 적분하는 방법 기억하세요. 자, 첫 번째 이제 얘네들을 전부 다 한꺼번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꼴로 가면 복잡하니까 자, 하나씩 하나씩 나눠줘. 그러면 사 엑스 더하기 x분의 일 빼기 x의 제곱분의 일이야. 그럼 얘를 뭘로 바꿔? 이제 정수일 때도 바꿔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제곱 빼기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바꾸는 거지. 그러면 이 함수의 도함수는 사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이 x의 마이너스 삼 제곱. 그래서 정리시키면 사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얼마? 이.
그리고 이제 통분하면 굳이 통분까지 하고 싶다 그러면 x의 세제곱분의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정리하면 되죠. 자, 근데 일 번 같은 경우는 다항수분의 다항식분의 다항식 해가지고 간단하게 약분이 돼서 했지만 이 번 같은 경우는 잘 안 돼. 그럴 때는 이제 누구분의 누구로 들어가야 돼? y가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꼴로 들어갑니다. 그럼 얘 도함수가 이제 뭐 나와? 지엑스의 제곱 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자 곱하기 분모 미분. 헷갈리지 말라고 분자를 먼저 미분하고 그 다음에 분모입니다. 그래서 얘 미분하면 이제 이거에 바로 들어가면 미분하면 분모의 제곱 분의, 자, 분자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그리고 분모 곱해 빼기, 자, 분자 그대로 적고 누구 미분해? 분모 미분해. 그러니까 이 엑스. 그래서 얘 정리시키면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이니까 삼 엑스제곱인가? 아, 아니구나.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하고 끝. 인수분해 안 되니까 여기까지가 도함수. 정리하면 이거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이거 정리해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됐죠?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자 곱하기 분모 미분. 그게 순서야. 분모의 제곱하고. 자, 마찬가지 삼 번입니다. 분모 제곱 그 다음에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자 그대로 쓰고 분모 미분. 그리고 결과는 육, 사, 이 플러스 이, 육, 팔, 사 플러스 삼 마이너스 육. 음, 그래 틀렸구나. 사, 이, 이, 사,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네.
삼하고 마이너스 사. 여기 마이너스 일 아닌가? 왜 여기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지? 책에. 여기 마이너스 일이 맞지? 여기 마이너스 일이 맞아요? 여기 교재에는 여기 플러스 일로 돼 있어가지고 플러스 일이라고 했는데 플러스 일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일이 맞아요? 여기 플러스 일로 돼 있지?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자, h가 영으로 갈 때 우리 많이 했던 거네. H분의 뭘로 미분계수 이용하라고. F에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일 더하기 에프일 꼴로 바꿔주고, 어차피 이거 뭐냐면 h 영으로 보내면 영분의 영 꼴이야. 나눠줘. 그럼 얘가 결국은 에프 프라임 일 더하기 f prime 일이 돼서 이 f prime 일의 값 구하는 문제. 그럼 결국 뭐 해야 돼? 이제 fx 미분해야지. 자, 요거 도함수 찾아봅니다. f prime x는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빼기 분자 곱하기 분모 미분. 따라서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이기 때문에 f prime 일의 값은 일, 이, 사분의 영이야? 영이네. 따라서 이 곱하기 f prime 일의 값은 영. 분자 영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요. 자, 오늘 한 것 중에서 뭐 사이값 정리 이런 거 최대 최소 정리는 수투에서 했던 것 중이고 것이고, 앞으로 자주 쓰이게 되는 게 방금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미분법이야. 그러니까 그거 기억하고 순서 바뀌지 말도록 조심합니다. 그 다음에 정수일 때도 똑같이 가능하다는 거. 자연수일 때 지수가 자연수.